Capacitor예요. C에 이제 나오고 이제 보면 됩니다. 네, 얘를 조금 더 제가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얘를 쫙 여기 분해를 해보면,
안녕하쌤. 안녕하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누누쌤. 아이고, 네, 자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전력과 전력량에 대해서 했는데요. 네, 여기 오늘 전기 소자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저희는 전기회로를 하고 있고요. 전기기능사의 1과목에 나오는 겁니다. 네, 그 중에서 일단은 전기 파트 기본 부분인데 전기소자, 오늘은 전력과 전력량에 이어서 전기소자 RLC. 여기 소자에는 삼형제가 있어요. RLC가 그 삼형제입니다. 저항, Inductor, 커패시터라는 아이들인데요. 이거는 어떤 부품을 뜯어봐도 이 세 개가 거의 조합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전자부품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 네, 이것도 어떤 커넥터, 그런 이제 전자부품이 되어서 요걸 한번 제가 한번 분해를 해봤는데요. 이 안에도 RLC가 이제 숨겨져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한번 봐볼까요?
네, 이것이 제가 준비한 전자부품인데요. 네, 살짝 보시면은 보이면 여기 이게 뭐냐면 capacitor예요. C에 이제 나오고 이제 보면 됩니다. 네, 얘를 조금 더 제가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얘를 쫙 여기 분해를 해보면, 네, 아우, 요런 것들이 있는데, 자, 여기 밑에 보이시면은, 자, 이 커다란 거 역시 뭐예요? C고요. 네, 요쪽은 여기도 C들이 있죠. 좀 독특한 생긴 C도 있고, 네, 여기 보면은, 네, 여기 보이는 요것이 파란 색깔 요것이 저항입니다. R 성분이 있고요. 또 요쪽에 이제 보면은 R이 있고, 요거 이제 감아놓은 거 있죠? 이거 코일을 지금 이제 감아놓은 건데, 요것이 이제 L입니다. L. L 뭐죠? Inductor. 자, 보시면 이제 코일이 이렇게 이제 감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보이죠? RLC가 지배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R에 대해서는 충분히 배웠어요. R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자, R에 대해서 첫 번째 이렇게 생겼죠. 저항은 네, 띠 모양 해서 이렇게 생겼고, 로에스분의 이런 공식을 했던 게, 모르시는 분들은 네, 이쪽에 보시면은 눌러서 저항 강의를 듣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은 넘어가도록 하겠고, 오늘은 L, 인덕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L이에요. 네, 보면은 생긴 것부터 한번 볼까요? 뭔지 몰라도 이거 뭐냐면 구리선이에요. 구리선, 얇은 선을 전기가 잘 통하는 도선이죠. 얘를 동글동글 감아요. 동글동글 감으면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바로 떠오르죠. 맞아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전선이 있죠. 얘도 전기가 잘 통해요. 자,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거를 어떻게 해라? 갑자기 얘를 동글동글 이제 말면은 이것이 인덕터라는 성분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인덕터가 돼요. 자, 이렇게 동글동글 몇 번 감았죠? 그럼 이런 모양이 이제 나오죠. 네, 이게 또 이제 인덕터입니다. 여기에 전류를 흘리잖아요. 네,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전류를 흐르면 참 신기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냥 전선을 감았을 뿐인데 인덕터라는 이름까지 붙여서 우리가 공부를 하거든요. 또 이거를 실제 써먹어요. 네, 우리 전자부품 할 때 유용하게 써먹기 때문에 네, 한번 감았을 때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몇 가지만 제가 알면 설계를 할 거냐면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고 네 가지만 알아도 충분하다. 우리 전기기능사 문제를 풀 때도 충분하고 특성에도 좀 충분해 보입니다. 일단 직류에 대한 얘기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쌤.
자, 그런데 이거를 하기 전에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요. 여기 저항 파트 제 그 프린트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프린트에 보시면 여기 전기장과 자기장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걸 먼저 우리가 알고 가야 합니다. 인덕터란 걸 배우기 위해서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우리 좀 필기를 간략하게 같이 해보고 갈게요. 네, 전기장과 자기장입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해서 한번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눌러가지고요. 네. 자, 전기장은 우리가 용어부터 정리합시다. 자, 그 전에 이 세상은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거 아세요? 네. 저희 학교 학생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인데 저보고 약장수냐 이러는데 그 우리 중국 철학에 보면 우리는 동양권이잖아요. 동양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서양이 있어요. 두 가지네요. 동양에서 동양과 서양이 약간 어떻게 보면 비교, 정반대의 어떤 특성을 갖고 있다고 이제 하죠. 동양에서 철학이 이제 발생을 했는데 그 가장 이제 오래된 철학 중국의 공자와 노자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제 노자란 분이 이제 지은 도덕경이라는 이제 책이 있어요. 여기에는 세상을 지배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노자가 주장하는 것이 있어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그게 뭐냐? 유무 상생이라고 합니다. 유와 무가 서로 같이 살아간다. 아주 멋진 말인데요. 유랑 무가 뭐냐면 있고 없고, 자 어때요? 반대죠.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 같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우리 어떻게 보면 이 과학도 그렇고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인간도 종류가 몇 개 있어요. 일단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죠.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네, 남성과 여성 이 두 성이 같이 상생해 나아갑니다. 네, 그렇죠. 그런 게 있죠. 또 우리 원자 공부해봤죠. 원자를 뜯어보니까 어때요? 뭐랑 뭐가 있대요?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같이 어떻게 상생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지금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추워. 그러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뭘 찾죠? 따뜻한 걸 찾아가죠. 차가움, 따뜻함, 반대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같이 살아가요. 네, 이겁니다. 마찬가지로 과학의 이제 보어라는 학자, 뭐 아인슈타인이라는 학자들도 이거 유무상생, 중국에서는 음양론이라고 되지 않는데 음과 양, 그런 그 이론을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과학도 마찬가지고 똑같아요. 뭘 얘기하고 싶냐면 전기장과 자기장 반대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전자기장이라고 이제 들어봤죠? 전자기파. 전기장과 자기장이 반대되는 건데 같이 살아가요. 서로를 유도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가 항상 공부할 때 팁입니다. 두 가지가 있다고 보면 돼요. 컴퓨터도 이진수잖아. 얘도 두 가지가 있다. 크게 두 가지 세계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장인데요. 용어 정리부터 할게요. 전기장하고 같은 말들이 몇 개 있어요. 일단 영어로 알아볼게요. 자, 영어로 electric field라고 합니다. Field. Electric field. 그래서 전기의 장이다. Field는 어떤 공간 이런 뜻이 되겠죠. 전기의 장이다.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전기의 전기라고 이제 불러요. Field가 계, electric이 전기의 할 때 그 전자예요. 전계. 또 얘는 뭐라, 전 마당장자를 써서 이제 전장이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러면 용어가 얘도 마찬가지겠죠. 자기장은 뭐냐면요, magnetic field라 그래요. 자, magnetic field. 네. 자, 얘는 뭘까요? 자기장이에요. 자, magnetic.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Magnet. Magnet. 여러분들 모르 옛날에 magnet이라는 이제 대형 쇼핑몰이 있어요. 지금도 있나? 이름이 magnet이에요? 자석이죠. 소비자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겠다. 이런 뜻 아닌가요? <laughs> 어이구, 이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잘 지은 것 같아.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붙인다고요? 전개를 했으니까 그럼 얘는 뭐겠어요? 자계가 되겠죠. 그죠? 이제 그만 자게. 아야. 자, 그럼 여기서, 자, 얘는 뭐래요? 자, 장. 자장가 불러줄 테니 이제 그만 자게. 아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제 용어 정리를 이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장부터 제 개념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기장이 뭐냐면, 자, 전하, 자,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이 세상에 있죠? 얘네를 뭐라 불러요? 얘네를 전하라고 이제 부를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가만히 정지해 있으면요. 정지해 있을 때, 정지해 있으면 굉장히 신기한 힘이 생긴답니다. 생기는 힘이 있어요. 자, 생기는 힘이 영향을 미치는 공간이에요. 자, 여기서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떻게 정지해 있다. 요거에 초점을 우리가 조금 맞춰줘야 될 거예요. 네, 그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플러스 한 마리가 이렇게 이제 정지해 있다고 쳐요. 자, 이쪽에는 마이너스가 하나 이렇게 이제 정지해 있어요. 자, 그러면 정지해 있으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떤 힘을 내뿜는데요. 자, 플러스는 어떻게 내뿜냐면 이쪽 나가는 방향으로 플러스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내뿜고요. 마이너스는 어떻게 끌어당기는 어떤 외부에서 끌어당기는 이런 힘을 작용을 합니다. 그럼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서로 이제 끌어당기는 그런 이제 힘이 작용을 하겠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그린 이 빨강 선과 파랑 선 있죠? 얘를 부르는 용어가 또 있어요. 얘를 뭐라 부르냐면 얘는 전기력선이라고 이제 불러요. 전기력선이라고 이제 부른다. 자, 그럼 여기는 이 전기력선 눈에 보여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데 이제 이게 이제 눈에 보이게끔 쉽게 보이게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그린 선을 전기력 선이라고 하고요. 네, 이 전기력선이 이게 여기 미치고 있죠, 영향을. 이 플러스에 마이너스 두면은 마이너스가 끌려갈 거야. 어떤 그 힘이 작용하는 공간, 그 공간을 뭐라 그런다? 이것을 전기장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초점 플러스 마이너스 정지해 있으면 이런 전기장이 생긴다 까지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자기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기장은요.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음양 얘기를 했죠? 두 개가 반대요. 자, 얘는 얘도 어떤 힘이 생기는 건데요. 어떨 때 생기냐면 첫 번째, 자석 있죠? 자석이나 두 번째, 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네, 어떻게? 아까 뭐였어요? 정지죠. 자, 그리고 음양론 한번 써봅시다. 이거의 반대, 정지의 반대가 뭐예요? 움직인다. 움직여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움직이면 생기는 신기한 힘이 있어요. 생기는 힘이 영향을 미치는 공간이에요. 이것이 자기장입니다. 이것이 이제 자기장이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 여기 핵심은 뭐냐면요. 자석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떨 때 움직인다면 자기장이라는 정말 신기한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제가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석. 네. 자석부터 이제 한번 해본다면, 자석 이제 우리 알죠? N극, S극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배웠어요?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는데 N극에서 S극 방향으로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생깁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힘이 생기는 거예요. N극과 S극. 네. 그럼 이거 무슨 얘기냐? 그런 거 이제 기억나요? 자석에다가 철가루를 뿌리니까 어떻게 돼요? 철가루가 이런 방향으로 이제 어떻게 돼요? 자석의 성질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침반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N극이 S극을 가리키고 S극이 N극을 가리켜요.
이 자기장, 이 지금 보이는 것이 자기장이고요. 여기에 어떤 물체를 두면 어떻게 한다? 자석의 성질을 띠려고 한다. 자석으로 만드는 것, 자화시키려는 것, 그런 힘의 공간을 뭐라고 한다? 자기장이라고 이제 한다고요. 네, 요걸 가지고 우리 사람이 많은 일들을 이제 해내거든요. 통신도 이제 하고 그 원리가 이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아까처럼 정리를 해봅시다. 자, 여기 제가 그린 이 선이 있죠? 이 선을 뭐라 부르냐면 자기력선이라고 해요. 자기력 선이라고 이제 합니다. 그 얘는 조금 독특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이제 저 기호를 하나 쓰거든요. 뭐라 쓰냐면 파이라고 이제 써요. 파이. 그 파이는 뭐 자기력선의 수입니다. 수. 이게 좀 잘렸나? 자기력선의 수를 파이라고 이제 불러요. 그 이 파이의 단위는 뭐냐면 단위는요. 단위는 계라고 하고 싶은데 웨버라고 이제 우리가 있습니다. 웨버, 웨버. 자, 이거 같은 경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냥 원래 정확한 적인 아닌데 느낌만 이제 가져본다면, 자, 이쪽을 보면 자, 파이가 몇 개 발생했죠? 자, 이 자기장은 파이가 지금 선이 몇 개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지나가죠? 그럼 얘 뭐 4 웨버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원래는 네 개인데 개가 아니라 웨버. 이렇게 이제 원래 정확한 원래는 그 수직면을 통과하는 건데 이 정도만 일단 느낌을 갖는 게 우리 목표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그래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정리. 자, 전기장과 자기장이 있다. 전기장은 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지해 있을 때 어떤 신기한 힘이 생긴다. 요런 힘이 이제 생긴다는 거고요. 자기는 뭐죠? 자석이나 플러스 마이너스가 움직일 때 반대, 그죠? 움직이면 어떻게? 일단 자석의 케이스를 보면은 네, 요렇게 발생을 이제 하게 된다. 그런 얘기가 이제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움직일 때 이 자기장이 어떻게 생기느냐 이어서 이제 가도록 하고, 기니까 잠깐 끊고 다음 강의 이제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고생했쌤. 고생했쌤.